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패밀리 여러분, 데일리컴입니다. 자, 오늘은 난수리 점검 테스트 완료된 상태에서 잠시 카메라를 켰습니다. 해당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구입한 지 한 달 된 컴퓨터입니다. 처음에 입고하실 때 말씀하시더라고요. 산지 한 달 됐다. 그래서 제가 한 달 된 PC는 구매처로 가는 게 맞다. 이거는 저희가 테스트해서 AS 진행하기에는 문제가 좀 있다. 그렇게 안내를 해드리긴 했는데, 그래도 좀 봐달라고, 판매처하고 연락이 잘 안 된다고 말씀하셔가지고 또 어떻게 해요? 오셨는데 사실 전화상으로 말씀하시면 제가 안 된다고 했을 거예요. 한 달 된 컴퓨터는 구매하신 곳으로 가는 게 맞다 안내를 하고 거부를 했을 텐데, 매장에 직접 오셨기 때문에 매몰차게 할 수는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한 3일 정도 테스트 진행을 해봤고요. 게임하다가 재부팅되는 증상으로 입고가 된 건데, CPU는 라이젠 5600이고 메인보드는 바이오스타 A520 보드입니다. 말씀하시는 증상도 나왔다 안 나왔다, 또 안 나올 때는 한 두세 시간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하나씩 테스트해보고 2시간, 3시간, 4시간 돌려보고, 또 하나 테스트해보고 2시간, 3시간, 4시간 돌려보고, 이런 식으로 해서 한 3일 정도 돌렸는데, 게임에서 튕김, 재부팅, 그리고 각종 벤치 프로그램, 시네벤치, 3D마크 타임스파이에서 재부팅, 주 원인은 라이젠 5600 얘였고요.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왜 불량 판정을 했냐면, 이 해당 보드에 저희 테스트 CPU 라이젠 5500, 라이젠 3200G, 라이젠 4750 다 물려보는데 인식이 안 돼요. 또한 본인의 CPU 장착되어 있던 라이젠 5600도 인식이 잘 안 됩니다. CPU를 막 뺐다 꽂았다 여러 번 해야 어쩌다 한번 인식이 돼요. 여러 CPU를 꽂았을 때 인식이 안 된다. 바이오스타 A520 메인보드 그리고 라이젠 5600 불량으로 판단을 했고, 때마침 고객분이 아까 연락을 주셔서 현재 증상 진행 상황을 여쭤보셨길래 안내를 다 해드렸고요. 그리고 조금 있다가 또 전화 왔어요. 판매점하고 우연찮게 연락이 돼서 그쪽하고 얘기 중이다. 해당 시스템을 구매하신 곳에서 AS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, 그렇게 하셔라. 사실 그게 맞다. 한 달 정도 됐으면은 뭐 판매점이 유도리 있게 새 제품으로 교환도 해줄 수가 있고, 뭐 진행 속도도 빠르고 하기 때문에 그쪽에서 받으시는 게 맞다 라고 하고, 지금 마무리 다시 원위치 작업을 합니다. 물론 제가 테스트했던 공인비는 청구가 될 거고요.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초기 불량인 경우에, 한 달 정도 된 초기 불량인 경우에는 구매처로 연락하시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해당 제품 판매한 업체도 작은 업체는 아니에요. 뒤에 스티커가 있긴 한데 제가 뭐 어디라고 업체를 알려드리긴 좀 그렇고, 온라인상에서 꽤 큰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연락이 안 되진 않았을 텐데, 하여튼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새 제품 구매한 지 한 달 정도 된 제품은 판매점에 연락을 하셔서 조치 받으시는 게 맞다.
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꼭 하셔라 라고 안내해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또 하나 더불어 업체들은 본인들이 테스트를 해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제품도 고객분이 가져가시겠지만 그 업체 룰에 따라서 거기서 테스트 진행을 하면서 문제 있는 제품들을 교환 받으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저희들 얘기 듣지 않습니다, 업체들은. 또한 저희들도 마찬가지죠. 타 업체에서 이게 불량이래요 해도 저희들이 테스트를 해서 확인을 한 다음에 교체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이 해당 제품 구매처에 잘 가져가셔서 꼼꼼히 점검 잘 받으셔서 문제 있는 제품들 교환 받으시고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격 대비 가성비 제품으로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살짝 빼드려야 되겠다. 자꾸 컴퓨터가 고장나니까 한 대 때린 것 같은데 요것도 좀 제가 빼드리고 다시 원위치 작업해서 저는 고객분께 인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또 하필이면 보드, CPU 두 개가 다 불량이네요. 자, 그럼 저는 빨리 원위치하고 또 다른 PC 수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. 안녕.